안녕하세요. 부래인의 분양상담사 김승환 과장입니다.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예비군을 동원훈련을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2박 3일 동안 있다 보니까 좀 말을 많이 했는데 그분이 무슨 일을 하시냐고 해서 제가 부동산 쪽으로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시작하게 되어서 이제 그 고객님도 뭐 관심이 있으시다 그렇게 얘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분이 이제 제 얘기를 많이 안 믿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럼 딴 거 다 필요 없고 마침 사격하는 날이었는데 사격해서 제가 이기면 그러면 소원 하나 들어주세요. 그렇게 해서 운 좋게도 사격에 이겨서 그렇게 방문하게 되신 분입니다. 고객님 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28살이셨고요. 저보다 한 살 많으셨고, 그리고 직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안업체를 다니셔서 뭐 3교대 하시는 그런 근무를 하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투자 성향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거를 좀 많이 원하셨어요. 그래서 28년 동안 투자라고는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입니다. 제가 예비군 갔을 때 이제 사격을 이겨서 방문하시긴 하셨지만 오셨을 때 제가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적금을 좀 많이 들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전 국민이 다 아시겠지만 적금만으로는 내 자산을 불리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상품 같은 경우에 고객님의 조건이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. 이분께서는 사실은 이제 첫날 오셨을 때는 계약금 일부를 이제 좀 넣고 가셨어요. 다는 아니시고 부모님한테 적금을 깨도 되냐 그 말을 했는데 당연히 이제 거절을 하셨죠. 부모님이 그런 걸 왜 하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고객님이 너무 이걸 해야겠다는 거를 많이 인지하고 계셔서 부모님이랑 이제 어머니랑 좀 싸워서 부모님이랑 같이 오셨어요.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도 이제 들어보시니까 나중에는 이제 아드님이 훨씬 향후에 뭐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계약이 이제 완료되었습니다. 그분께서 사실 진짜 뭐 제가 방문만 어떻게 시켜보려고 그렇게 내기를 한 거기 때문에 관심이 아예 없으셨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해도 의심만 많이 하시고, 근데 제가 이제 그분이 의심하시는 거를 좀 많이 풀어드리고 향후에는 뭐 이걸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고객님이 뭐 일을 여유롭게 하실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좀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. 그래서 결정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저랑 나이 또래가 비슷하신데 이런 결정을 하신 거 보면 뭐 계약하기까지는 되게 이제 고객님께서도 의심을 많이 하시고 하셨지만 결정을 하신 거 보면 앞으로는 이제 부동산 쪽으로 해서 제가 고객님한테 뭐 정보도 많이 드리고 도움도 많이 드리고 싶네요.